자, 유제 3번을 보겠습니다. 자, 부등식이죠? 자, 지수부등식인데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밑을 다 2로 통일시킬 수가 있죠. 자, 4분의 1부터 볼까요? 먼저 이쪽에 자, 4분의 1은 2의 제곱분의 1이고요. 얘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다 라고 볼 수 있네요. 그럼 얘의 x제곱이니까 얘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의 x제곱인 거죠. 그래서 얘는 다시 또 괄호를 풀어보면 2에 해놓고 곱하죠? 마이너스 2x제곱이다. 이렇게 얘를 나타낼 수 있고요. 다음에 두 번째 4루트 2를 볼까요? 4루트 2는 4는 2의 제곱이죠. 곱하기 루트 2는 2의 2분의 1제곱인 거예요. 그럼 지수끼리 더해주는 거니까 2에 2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5가 되죠. 자, 이렇게 또 고쳐볼 수 있고요. 밑을 모두 2로 통일시키는 중입니다. 얘는 이미 이렇게 돼 있죠. 그럼 이거 다시 한번 적어보면 맨 왼쪽에 2에 마이너스 2x제곱, 가운데가 2에 2분의 5제곱, 오른쪽이 2에 그대로 가죠. 3 마이너스 2x제곱 이렇게 볼 수 있네. 자, 그럼 이제 밑이 1보다 크니까 지수끼리 바로 비교할 수 있죠. 지수끼리 바로 비교해 보면, 자, 맨 왼쪽에 마이너스 2x고요. 그 다음에 2분의 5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3 마이너스 2x네. 이제 여기서는 연립부등식이다라고 놓고 풀어주면 됩니다. 자, 이거 앞에 그 두 개부터 볼까요? 두 개를 보면 양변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해주죠. 곱하면 얘는 x만 남고요. 방향이 바뀌죠. 얘는 마이너스 4분의 5가 됩니다. 이렇게 하나 풀어지고요. 다음 두 번째 또 얘를 또 풀어보면 얘는 이항부터 시킬까요? 얘가 넘어오면 2x, 이쪽에 2x 3에다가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분의 5죠. 자, 분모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2 곱합시다. 그럼 얘는 4x가 되고요. 얘는 6이고요. 얘는 마이너스 5네요. 그럼 얘는 1이 나오네요. 양변을 4로 나눠주면 x는 4분의 1보다 작다라고 나오죠. 그래서 이거 두 개의 연립부등식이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는요, 마이너스 4분의 5보다는 크고, 그리고 얘는 4분의 1보단 작다. 이렇게 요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시면 됩니다.